드로우, 페이드, 핀하이, 백스핀. 아이언의 모든 샷. 미즈노 JPX 825. 너의 아이언을 믿어라.
Mizuno.
골퍼들을 위한 피팅 멘토, 닥터박의 클럽처방 시즌2 MC 최봄입니다.
피지컬 담당자 박민수입니다.
네, 피터님, 오늘부터 저희가 이제 부상에 관한 피지컬 정보를 알아볼 텐데요.
네.
아무래도 부상에는 피지컬 정보가 더 유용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부상을 방지하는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이제 몸의 환경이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은 가장 많은 그 골퍼분들께서 부상을 당하시고 있는 부분인 요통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골프를 치시는 분들 중에 통증이 가장 많이 생기는 부분이 바로 허리인데요. 이 요통은 도대체 왜 생기는 건가요?
보통 이제 스윙을 하다 보면은요, 스윙 시에 이제 척추에 가해지는 압력이 보통 사람의 체중의 한 8배에서 10배 정도가 되거든요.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이 척추에 가해지는 압력으로 인해서 허리 요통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많이 발생됩니다. 보통 이런 부상에는요, 두 가지 패턴으로 인해서 발생이 되게 되는데, 첫 번째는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으로 전환될 때, 그리고 임팩트 이후에 피니쉬로 넘어갈 때, 이 두 가지 패턴에 대해서 이해를 잘 하시면은 아무래도 좀 부상을 방지하는 데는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요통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은 오늘 정말 유익한 정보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고민남의 스윙부터 보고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평소에 골프를 자주 치는데 스윙할 때마다 허리에 통증이 자꾸 와서 찾아오게 됐습니다.
네, 피터님께서 초반에 요통이 발생하는 스윙 지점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요. 조금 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첫 번째 동작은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으로 전환될 때인데, 이때 보통 우리가 가장 많은 힘을 쓰게 되거든요.
네.
근데 이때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하체가 약하거나 또는 코어 근육이 약했을 때, 전반적인 근육들이 뒷받침이 되지 않았을 때는 그런 부상으로 연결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지게 됩니다.
네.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요, 우리가 보통 최초의 어드레스를 잡을 때 상체랑 골반이 갖고 있는 각이 있는데, 이 각이 백스윙에서부터 임팩트까지 연결이 돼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하체가 약하거나 코어가 약하면 그 하체의 각이 이 지면과 비스듬한 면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돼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상체의 각은 볼을 더 치기 위해서 아래쪽으로 더 숙여버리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 오른쪽으로 크런치 동작이 발생되면서 부상으로 연결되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지게 됩니다.
그럼 그 두 번째 스윙 지점엔 그 임팩트 이후부터 피니시 때, 그때는 어떤 이유 때문에 부상이 발생이 돼요?
네, 맞습니다. 보통 슬라이스가 나는 거를 조금 방지하시려고 많은 골퍼분들이 백스윙 top에서 피니쉬를 갈 때 이 트레일하는 오른다리를 끝까지 붙잡고 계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이렇게 되면은 그 코어 주변 근육이라든지 아니면은 관절, 하체의 관절 쪽에 이런 인대들이라든지 이런 쪽이 굉장히 강해야 되는데 그런 몸을 갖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몸이 최대한 스트레치가 안 되시면서 요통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지게 됩니다.
설명을 듣다 보니까 두 문제 다 하체의 문제로 이어지는 거네요.
네, 그렇죠. 이걸 근데 하체라고만 얘기할 수는 없는 게, 하체가 올바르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코어라는 복부랑 둔부가 잘 발달이 돼야 되는데, 이 두 가지 쪽에 문제가 발생될 때 또는 하체의 전반적인 근육 밸런스가 안 좋을 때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됩니다.
네. 네. 네, 그럼 지금부터 고민 해결을 위한 피지컬 처방 시작해주세요. 네, 오늘은 요통으로 고생하시는 골퍼들을 위한 피지컬 정보 알아봤는데요. 부상에는 무엇보다 충분한 휴식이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 올바른 몸의 환경을 통해서 부상 방지에도 많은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골프도 피팅하는 시대.
닥터박의 클럽 처방 시즌2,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